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마지막 짧은뜨기 해줬고요. 여기 지금 위에 첫 코, 여기 지금 기둥코가 지금 숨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기둥코고 여기 빼뜨기, 여기가 첫 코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자, 빼뜨기 해줄게요. 그러면 이제 가방 몸통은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건데, 여기서 이제 겹사슬뜨기를 해줄 건데, 원래는 이제 다른 리본을 가져와 가지고 여기 이제 감으면서 이제 겹사슬뜨기를 좀 해주시면 되는데, 저는 요 고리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리본의 끝을 찾아서 바늘은 지금 계속 리본에 걸려 있는 상태에서 바늘을 이렇게 해서 실을 쭉 끌어당기면 이제 빠지기 때문에 실을 끌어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바늘은 계속 그냥 리본에 걸려 있는 상태로 두세요. 이렇게 쭉 가져와서 요거를 요 리본 끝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 이렇게 통과시켜 주신 다음에 자, 이 리본의 끝으로 겹사슬뜨기를 떠주는 거예요. 자, 리본의 끝으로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리본 여기 마무리 해야 되니까 요 정도 길이 정도 남겨놓고, 자, 여기서 이렇게 감아주시는 거예요. 요 끝에 있는 리본을 가져와서 여기에 이렇게 감아주신 다음 이렇게 겹사슬뜨기를 쭉 이어서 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이 가방 같은 경우에 한 4롤인가 3롤 정도 들었는데 딱 그 정도 이렇게 한 10단까지 뜨고 나니까 이 정도 길이가 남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 남는 리본으로 그냥 쭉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쭉 그냥 떠주시면 돼요. 어려운 거 없이 그냥 그 리본, 그냥 그 연결되어 있는 리본의 끝을 찾아서 그 끝을 감으면서 겹사슬뜨기를 떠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뜨기 전에 이렇게 고리만 리본에 걸리도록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겹사슬뜨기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쭉 한번 떠볼게요. 자, 지금 이 정도까지 지금 떠줬거든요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실이, 이게 고리가 리본에 걸린 채로 이 정도까지 이렇게 됐어요. 그럼 이제 이 실을 통과시켜 줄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빼줄 거예요. 빼줄 때 여기 요 구멍 사이로 요 고리가 나오면 되거든요. 그래서 쭉 뺄 때, 그래서 조금 마지막 이 리본 저기 겹사슬뜨기는 살짝 여유 있게 조금 헐겁게 조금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고리를 잘 통과시켜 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.
이렇게 통과시켜주면은 이렇게, 자, 보이시나요? 이렇게 그럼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상태로 이렇게 반대쪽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하면은 좀 길게 하실 수 있고, 이 남은 꼬리실은 이 안쪽으로 돗바늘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돗바늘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조금 더 짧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리본이 꼬이는 거는 이게 겹사슬뜨기를 아무래도 가져와서 리본 끝을 가져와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꼬이는 건 좀 어쩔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이렇게 편편하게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뭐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마무리해 보았습니다.